반갑습니다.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6번입니다. 홍마리아 금이고요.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도 좋아서 커팅해서 예쁜 자구 받아보시기 좋은 아이고요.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 수형도 반듯하면서 이 아이도 백금 타입으로 이렇게 크게 키워놓으면 입성도 도톰해지면서 한 번쯤 이렇게 키워보시기 괜찮은 종자인 것 같아요. 아이 얼굴 사이즈 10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홍마리아금. 오늘 이 아이 가격 2만원에 보내드릴게요. 28번입니다. 카시오 적금이고요. 이 아이도 하늘 입성으로 입성이 점점 키우면 키울수록 이렇게 넓어지면서 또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고요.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 단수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 16cm 이렇게 나와지는 크기의 카시오 적금. 오늘 이 아이 가격 만원에 보내드릴게요. 29번입니다. 아카이성 글래머금이고요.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 크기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커팅해서 예쁜 자구 받아보시기도 좋은 단을 가진 아이. 그리고 예쁘게 이렇게 물방울도 잡혀 있어요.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 색감도 정말 예쁜데 이 아이는 생장점은 이렇게 보시면 약간 생장점이 무너진 것 같아요. 이렇게 속잎장 보시면 살짝 무너져 보이는 생장점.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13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아카이성 글래머금. 오늘 이 아이 가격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30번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간치금이고요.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 사이즈는 크진 않아도 단수는 또 괜찮은 편인 아이고요. 위에서 보는 아이 수형도 반듯하면서 입성이 이렇게 하늘 입성으로 예쁜 입성을 가진 블랙간치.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9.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 아이고요. 오늘 이 아이 가격 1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31번입니다. 슈가젤리고요. 지금 측면에서 보시면 이 아이는 단수가 이렇게 좋아서 커팅해서 자구 번식용으로 좋은 아이고요. 또 이 아이는 각도 예쁘게 잡히면서 아이 수형이며 모든 게 완벽한 아이라서 큰 모주급으로 키우시기에도 손색 없는 아이예요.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얼굴. 또 예쁜 색감까지 가진 아이고요. 아이 얼굴 사이즈도 지금 사이즈가 10cm 이렇게 나와지는 크기의 슈가젤리. 오늘 이 아이 가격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32번입니다. 흑장미 백금이고요. 요즘 들어 또 이 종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지금 예쁘게 피어난 아이가 있어서 하나 찍어보는 아이고, 위에서 보시면 아이 수형도 반듯한 아이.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고요.
아이 얼굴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아이 얼굴이 6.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흑장미 백금. 오늘 이 아이 가격 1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33번입니다. 이 아이는 돌기 마리아금이고요. 요즘에 또 이런 아이를 가시돌기라고도 하고 이름이 또 바뀌어서 판매되기도 하는데 이 아이도 보시면 속잎장에서 예쁘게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고 예쁜 자구까지 하나 달고 있는 아이고요. 지금 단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요. 아이 얼굴 사이즈가 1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 아이고요. 오늘 이 아이 가격 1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